친구가 컴퓨터를 사려는데, 아, 자, 또 이제, 자, 자, 어, 주제 하나, 컨텐츠 하나 더 갑시다. 예. 자, 일단 이, 그, 죄송한 얘기지만 이제 이, 이렇게 사면 진짜 큰일 나요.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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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만 삼천칠백 케이, 예, 피씨 쿨러 지식스나, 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런 걸로 택도 없어요. 택도 없어요, 진짜. 예. 그 이 만 삼천칠백 케이는 일단 기본적으로 수냉하셔야 돼요. 수냉. 예. 수냉을 안 하면 발열이 안 잡혀요. 아예 그냥. 그냥 룰처럼 받아들이세요. 예, 인텔이 내가 봤을 때 해결할 의지가 없어. 비칠육공하고 제트칠구공하고 또는 제트육구공하고 비육육공 이렇게 분리를 할게요. 자, 이렇게 보드가 네 가지가 있을 거 아니야. 요 두 개랑 요 두 개가 전압이 들어가는 양이 달라요. 예, 실제로. 같은 전원부 용량이어도 인가되는 전압량이 달라요. 예, 존나 이상한, 난 이해가 잘 안 돼. 근데 이게 Z보드 쪽에서는 온도가 잡히는데 B보드에서는 온도가 안 잡히는 경우가 있어요. 같은 구성이어도. 이걸 내가 리포트를 했다고. 근데 픽스할 의지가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예. 자, 일삼육 케이까지는 공랭하셔도 돼요. 솔직히 B보드도 돼요, 심지어. 아, 물론 여기서도 아마 Z보드하면 온도 차이 날 것 같거든. 근데 내가 테스트는 안 해봤어요. 근데 일삼칠 케이, 예, 수냉하셔야 되고요. Z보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일삼구 케이 수냉하셔야 되고요. Z보드 하셔야 되고요. 사이공급 수냉하셔야 돼요. 작업하는 걸 기준으로 봤을 때. 예. 아, 이거 룰이에요, 그냥. 예. 지키, 이 룰을 지키세요, 그냥. 이렇게 안 하잖아요. 발열 안 잡혀요. 발열 안 잡히는 컴퓨터, 어, 문제 생겨요, 진짜로. 나중에 되면. 처-, 처음에야 문제 없을 수도 있죠. 근데 문제 생겨요. 괜히 이걸 다 지켜가면서 넣는 게 아니에요. 예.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룰이라고 생각하세요. 왜냐면 나중에 뭔가 문제가 생긴 걸 알았을 때 그걸 픽스하는데 돈이 더 많이 들어요. 왜냐? 기존 제품은 어떻게 처분할 건데? 중고나라에 팔 겁니까? 이런 구성을 맞춰서 가야 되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도저히 나머지 뭐 요거, 요거는 지킨다고 쳐. 그러면 씨피유를 내리든지 이거, 이런 거 좀 지켜가면서 가셔야 돼요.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